어, 영에서 x축에 접한다. 접한다 그러면 중근이지. 중근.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을 어, 갖고 있겠고, 어, 빼기 콤마 f 빼기에서 접하고 기울기가 일인 접선이 다시 이걸 지난다. 그러면 가번에서, 가번에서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모르니까 에이엑스 제곱 한 다음에 x 더하기 k라고 둘 수 있겠지, 이렇게. 나번에서, 나번에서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 이렇게 접선을 걷는 거야. 어디에서? 여기 x가 빼기 이 점에서. 그 다음에 다시 x는 이를 지난다. 그런 말이거든. 이게 여기 기울기는 일이야. 그지? 그러면 이 삼 차 함수하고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케이엑스 제곱 빼기 접선은 영. 이거의 근이 빼기 이, 빼기 이, 이란 소리하고 똑같지. 여기는 중근이니까 두 개 같잖아. 그지? 그러면 근의 합을 보면, 근의 합을 보면 빼기 a분의 에이케이는 이 근의 합이 뭐야? 빼기 이가 나오지. 그래서 k가 이가 나온다. 그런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제 뭐다? 에프엑스가 어, k가 이니까 에이엑스의 제곱에 x 더하기 이다. 그런 말이야. 그 다음에 이거 안 써먹었거든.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일이라는 소리잖아. 그러면 f prime 빼기 이가 일이라는 소리거든. 음, 그래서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제곱에서 미분을 하면 f prime x는 삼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에이엑스에서 f prime 빼기 이를 넣으면 십이 에이 빼기 팔 에이가 일이다. 그런 말이야. 그래서 a는 사분의 일이야. 그래 에프엑스가 어떻게 됐더라? 사분의 일에 x제곱에 x 더하기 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에프 사를 넣으면 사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육, 사가 돼서 육, 사, 이십사다. 그런 말이겠지. 다음은 어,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는 음, 그래서 지엑스 함수가 주어지고 어, 지이는 영이고 여기서 극값을 가진대. 그러면 지금 f prime 영, 영도 영이고 f prime 일도 영이란 뜻이지. 지금 gx 함수를 좀 보면은 gx가 fx 한 다음에 빼기로 한번 묶어봐요. 그러면 f prime p x 빼기 p 더하기 에프피 이렇게 되잖아. 이거 지금 많이 봤잖아, 그지? 이것은 y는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p, 에프피에스의 이게 접선을 뜻하는 거야, 접선. 음.
자, 이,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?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x는 p란 소리야. 근데 지이가 영이라 그랬지? 다시 여기가 x는 이다 그런 말이거든. 자, 이제 에프엑스를 정할 수 있어. 에프엑스가 원래가 x세제곱 플러스 이렇게 가는 거였잖아. 그러면 이걸 미분했을 때 인수가 영하고 일이었잖아. 미분은 삼이 앞으로 나오지. 삼 엑스에 x 빼기 일이었다 그런 말이거든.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삼 엑스야. 그러면 에프엑스는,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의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지금 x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접선, 접선은 영, 이거의 근이 p, p 이란 소리거든. p가 중근이니까, 그지? 그러면 근의 합이 뭐야, 여기가? 이분의 삼이지? 이것은 이 피 더하기 이하고 똑같다 그런 말이거든. 그러면 이 피는 뭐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. 넘어가면. 그래서 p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그런 말이야.